<clears throat> 여기는 밀브릿지라는 카페 겸 산림욕을 할 수 있는 장소예요. 그래서 여기는 방아다리 약수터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약수터인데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는 못 들어가고, 그래서 저는 약수터만 살짝 앞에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오늘은 제가 사실 프로젝트도 끝나고 해서 코로나도 좀 단계가 낮아지고 해서 다시 왔고요. 이제 10번째입니다. 10번째. 그래서 여기가 약수터 같은데, 약수터 자리고 여기가 약수물을 먹는데, 어느 한 분이 이 약수물을 드시고 동전을 입에 물고 김 나간 사이다를 먹는 듯한 느낌이라고 했답니다. 네, 여기 이 코스는 제가 사실은 양떼 때문에 왔어요. 양떼. 다음 코스가 양떼 목장을 가는데, 양떼 목장에 서 한번 양들과 한번 놀아보려고. 그래서 여기는 간단하게 앞에 풍경만, 전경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그냥 유명한 산책로라고 합니다. 나무들의 기운에 샤워도 좀 하고 공기도 좀 쐬고. 자, 그럼 양떼의 목장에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.
제가 여기서 점심을 먹었는데요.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. 황태구이 정식. 직접 덕장을 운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오랜만에 황태 맛있게 먹었습니다. 자, 여기 평창에 오시면 여기 한번 들려보시고요. 몇 군데 음식점이 있는데 여기가 되게 유명하대요. 근데 평창 올림픽 지나고 여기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양떼를 보러 간다고 합니다. 양떼. 근데 여기 꼭 한번 들러보시길 바랍니다. 맛있네요. <clears throat> 드디어 양떼 목장에 왔는데요. 지금 날이 추워서 바람도 많이 불고 해서 동절기에는 방목을 안 한답니다. 근데 이제 저 실내 들어가면 아마 양들이 많이 보일 것 같아요. 저기 앞에 있는 건물에 있을 것 같은데, 좀 좋네요. 아주 그냥. 저도 이런데 하여튼 빵빵 뚫린 데서 그냥 유유자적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싶습니다. 근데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. 어우. 그럼 이따 양과 노는 거를 좀 찍어 드릴게요. 오늘의 메인이라서. 자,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
빨간 길을 돌아도 되고 저 파란 길을 돌아도 돼요. 자기야.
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산책로고요. 산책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렇게 해서 돌아 나오면 여기에 양떼 집, 양들 집이 있네요. 그래서 한 15분, 20분 코스 정도 될 것 같은데, 어휴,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. 여기는 올라오는 뒷 풍경입니다. 바람 소리가 근데 아주 좋네요. 서울에서는 잘 들어보지 못하는, 그래서 양들이 뛰어노나? 양이에요, 양.
그런데 밑에다가 아래쪽에다가 이빨 되게 대박이야. 이빨 열려봐.
너무 크게 생겼다. 귀엽게 생겼다.
이거 채로 주면 안 된다고 했는데 왜 그래? 이윤아, 아까 그 아저씨가 그랬잖아. 이 바구니 채로 주면
얘 달래, 얘 달래. 안 먹어. 바구니까지 먹어버린다 이게.
아빠가 가지고 온 거야. 아, 얘가 냄새를 맡고 먹어. 아유, 왜 이렇게, 오, 눈 봐.
되게 신기하네.
많이 먹어.
턱 받치고 있는 애죠. 턱 받치고 있는 애. 어머, 얘 너무 한꺼번에 많이 오는 거 아니니? 자, 너도 먹어. 아유, 착하다. 아유, 착하다. 아유, 착하다. 아유, 착하다. 어머, 얘 너 그렇게 먹고 싶니? 자, 자, 그래. 자, 어머, 얘. 그래, 먹어라, 얘. 엄마 깜짝이야. 나 깜짝 놀랐어요. 벌레인 줄 알았네. 얘 너도 줄게. 없다. 다 먹었다. 알았어, 얘. 다 먹었다. 없다.
아이고.
하루 종일 먹어야 되고? 엄청 잘 먹어, 얘. 제일 불쌍하게 보이는 애 누구냐? 니네 먹고 있잖니. 자, 너 먹어.
음.
안 먹지?
어,
저기 다 갔다.
양 더 보고 싶어.
아, 여기는 커피 마을, 커피 거리? 그래서 묵호항이라고 강릉의 바닷가 앞에 한 24군데 커피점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평당 4천만 원짜리들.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한번 쭉 그 해변가 따라가면서 어떤 커피점이 있는지 찍어 드릴게요. 그리고 이렇게 쭉 가면서 커피점들이 있고요. 이쪽으로 오른쪽에는 이제 그 바닷가, 이게 묵호항이라는데, 묵호항. 그래서 여기서 보트도 요트도 탈 수 있고, 또 오랜만에 또 바다를 보게 되네요. 그 카페가 생각보다 여기는 있네요. 근데 사람이 많습니다. 날씨도 오늘은 좋고, 여기는 평지라 그런지 바람도 덜 불고 아주 좋습니다. 확실히 사람이 모이는 데는 모이나 봐요. 그래서 모텔도 있고. 조금만 보여드리겠습니다.
두 마리?
아, 근데 여기 커피 거리 와서 의외로 스타벅스 오시는 분이 많다는. 어느 집이 맛이 있을라나요? 궁금하네. 근데 뭐 그냥 바다를 보고 있다는 거 하나네.
저기도 있어. 뭐, 보자, 너 뭐?
야, 여기 어때?
아, 차들도 많고 사람도 많고. 여기 또 바다고, 바다가 보이고 커피 먹기에는 되게 좋겠습니다.
너도 밑으로 가봐봐.
자, 그리고 여기서 1시간 반 정도 시간을 주셨고, 저는 조금 돌아다니다가 바다를 좀 찍어드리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자, 이제 2월도 얼마 안 남았네요. 2월도 얼마 안 남았으니 마무리를 잘 하시고, 저도 이제 또 다른 새로운 계획을 구상을 하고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자, Mr. Baek이었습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
나 내가 지금 사진 작가 같거든요, 저요.